팔십육 장 우리 함께 찬송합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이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의 내 맘에 오사 내 손 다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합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기다림은 평화입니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해마다 맞이하는 성탄절, 어떻게 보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어, 그 반복했던 일들이 또 타성에 젖어서 이 성탄절의 기쁨을 온전하신 의미를 우리가 어, 헤아리지 못할 때가 더 많이 생겨갑니다. 어떻게 보면 성탄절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피곤한 성탄절이 될 수가 있고, 또 성탄절이 때로는 우리들에게 스트레스의 일이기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또 성탄의 주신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지난 사 주 동안 묵상해 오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 무엇을 가지고 이 성탄을 맞이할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기다림으로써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는 그 당시에 이 그들이 생각하는 평화는 무엇이었냐면 힘으로 세상을 지배하는 평화였습니다. 사람들을 관리하고 또 전쟁을 통해서 어, 그들 삶 속에 통제하는 일들을 보면서 이 아주 강압적인 평화, 억지로 평화를 그들에게 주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우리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냐? 또 다른 평화. 다시 이야기하면 가장 낮은 자리, 가장 천한 자리부터 시작된 평화가 우리들 삶 속에 이제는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이 땅에 내가 누릴 수 있는 평화는 위로부터 내려오는 평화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또 희생과 섬김으로 이루어지는 아래로부터의 평화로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탄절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도 있지만 우리들의 삶 속에 직접적으로 갖고 온 것은 바로 평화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면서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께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다라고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 가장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이 평화의 모습으로 날마다 우리들의 삶을 만져주시고 지켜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평화, 다시 이야기하면 내 삶 속에서 넘어지고 이 고단하고 불안한 그 가운데서 어떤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 바로 우리들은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그 안에 담겨놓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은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에 막힌 담을 허시고 그 안에서 우리들의 삶을 평화롭게 만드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또 우리가 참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내 삶 속에서 내가 세워져 가는 여러 가지 삶의 벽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무너뜨리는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무엇이냐면 내가 그동안 갖고 있었던 나만의 가치관, 나만의 고집, 나만의 생각들을 다 우리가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것을 아주 주저합니다. 두려워합니다. 내가 세운 담, 내가 세운 가치관을 내가 무너뜨리는 것이 때로 나에게 두렵고 공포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서 행하게 되게 되면, 예수님을 내가 온전히 믿고 예수님 내가 온전히 고백함을 통해서 나에게 있었던 그 모든 막힌 담을 내가 허물게 된다면, 우리는 참된 평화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들에게 참된 평화를 허락하시기라는 거예요. 천사들이 그 당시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목자들에게 있어서 이 예수님의 탄생은 또 다른 평화의 시작이었다는 겁니다. 밤새 이 들판에서 양들을 지키면서 그들이 추위에 떨며 있었다는 거예요. 두려움 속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 안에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탄생을 이야기하는 천사를 만남을 통해서 그들이 따뜻한 곳으로 가게 되고 그들이 참된 왕이신 예수를 만나게 됐을 때 참된 평화를 경험하게 됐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의 삶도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어디서 무엇을 행하든지, 어디서 내가 어떤 삶의 모습을 가지고 있든지 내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삶을 날마다 변화시킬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늘 십삼 절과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가 이 말씀을 늘 우리가 깊이 묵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가 참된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나타내기 위해서 많은 것을 준비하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온전히 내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막힌 담을 허물어 내려가게 될 때 우리들 삶 속에 참된 평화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평화로운 삶은 내가 조금 희생해야 되고 내가 섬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희생하고 섬긴다는 것은 늘 저주라는 것이 아니랍니다. 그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과 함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삶이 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의 고백들이 어떻게 보면 이 땅에 오셔서 지극히 소박한 것으로서 어떻게 보면 가장 하찮은 자리에서 시작된 이 평화의 모습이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또 오늘을 살아가야 되는 우리들에게 정말 참된 평화와 참된 기쁨의 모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오늘 예수님께서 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천사들이 목자를 통해서 배려주셨던 그 놀라운 탄생의 소식을 함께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삶도 예수님과 늘 함께함을 통해서 그 길 위에 날마다 평화를 기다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하여 주시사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게 하신 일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말씀 속에 우리가 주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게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평화의 의미를 날마다 기다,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희생과 섬김으로 이루어지는 그 예수님의 평화를 오늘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심을 통하여 날마다 예수님과 함께 그 길 위에 서 있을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막힌 담을 헐어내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평화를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